안녕하십니까, 박정관의 관절연구소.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박정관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무릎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예전에 제가 어깨 신호등 자가진단법 말씀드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다고 하셔서 오늘은 무릎, 내 무릎이 퇴행성 관절염이 맞나요? 무릎 관절염 자가진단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6가지 정도 항목으로 제가 추려봤어요. 그 6가지 중에서 제가 몇 가지가 나에게 해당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첫째, 많이 걸었더니 좀 아픈데 예전에는 하루 정도 자고 나면 괜찮았어요. 근데 2, 3일이 지나도 무릎이 계속 아파요. 첫 번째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. 두 번째, 계단을 오를 때 혹은 등산을 할 때 예전보다 뭔가 많이 힘들어졌어요. 관절염이 진행되면 그런 증상을 많이들 이야기하십니다. 세 번째, 무릎이 붓고 물이 찹니다. 물이 차는 거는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 많이 설명을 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무릎이 붓고 물이 찬다. 역시 관절염의 증상이 되겠습니다. 앉았다가 일어날 때 무릎에서 소리가 나면서 통증이 동반된다. 무릎에 소리만 나는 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무릎에 소리가 나면서 통증이 동반된다. 역시 관절염의 증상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. 다섯 번째, 내 무릎이 오다리인지 확인해 보는 방법이에요. 차렷 자세로 섰을 때 뒤꿈치를 붙이고 발과 발 사이를 한 90도 정도 벌려준다고 생각하세요. 그래서 다리를 살짝 벌려주고 이런 상태에서 내 무릎 사이에 내 주먹이 통과될 정도가 되는지 체크해 보면 됩니다. 무릎이 이렇게 딱 틈없이 붙어야 되고 오다리인 분들은 살짝 이렇게 벌어질 거예요. 근데 살짝 벌어지는 정도는 괜찮은데 내 무릎에 주먹이 통과될 정도가 되면 이제 오다리 변형이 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 여섯 번째, 내 다리가 바닥에 다리를 쭉 뻗고 앉았을 때 다리가 다 펴지는지가 중요합니다. 이런 바닥에 다리를 쭉 뻗은 상태에서 내 오금 부위가 바닥에 붙는지를 체크하는 방법입니다. 내 허벅지에 힘을 줘서 다리를 쭉 뻗어보세요. 네, 뻗었을 때 내 오금 부위에 내 손이 통과하는지, 심한 분들은 다리가 다 안 펴지는 분들은 주먹도 통과가 돼요. 오금 부위가 바닥에 붙지 않는다. 이건 역시 퇴행성 관절염의 증상이 되겠습니다. 이 6가지 항목들을 확인해 보셔서 당연히 하나도 해당 사항이 없어야 정상이고요. 근데 한 개 정도 해당이 돼요. 하나 정도 해당이 된다. 그럼 이제 관절염 굉장히 초기라고 볼 수 있어요. 한 1기 정도 관절염이라고 볼 수 있고, 이럴 때는 나 스스로 이제 체중을 좀 조절하고 나쁜 자세들 아시죠? 쪼그려 앉거나 양반다리를 한다거나 뭐 높은 하이힐 같은 신발을 신는다거나 이런 것들은 피하시고 내 허벅지 근력을 강화하면서 경과 관찰하시면 됩니다. 2개 내지 3개 정도 해당이 된다. 이때부터는 조금 주의를 요합니다. 그리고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무릎 치료 잘 하시는 분과 상담을 좀 받으면서 관리를 좀 시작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한 4가지 이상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좀 많이 진행을 한 상태이거든요. 그때는 좀 적극적인 검사 및 치료가 필요한 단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무릎의 퇴행성 관절염은 이제 엑스레이 상에서 한 4기 정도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완전히 관절염이 없는 젊은 사람들 0기까지 포함을 하면 5개 정도가 되겠고요. 1기 보통 이제 한 30대 후반, 뭐 40대부터 이제 보통들 이제 진행이 좀 됩니다. 무릎과 무릎 사이, 관절 사이가 조금씩 좁아지기 시작을 하게 되는 그 단계고요. 2단계, 3단계, 4기까지 넘어가게 되면 이제 퇴행성 관절이 많이 진행이 돼서 보통 이제 4기가 되면 무릎에 인공관절 치환술이 필요한 단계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단계가 되지 않도록 우리는 이제 관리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. 특히 지금처럼 이제 날씨가 추워질 때 무릎 주변에 혈액순환도 감소를 하게 되고 무릎도 잘 붓게 되고 통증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무릎도 항상 보온에 신경 써서 무릎은 따뜻하게, 그리고 허벅지 근력이 감소하지 않도록, 내 체중이 늘지 않도록 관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내 무릎이 퇴행성 관절염인지 자가진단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건강한 무릎 생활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